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인도하신 그 구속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한 사람이 순종치 아니함으로 죄인 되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출생으로부터 시작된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을 위해 죄가 시작된 우리 생명을 없애버리는 죽음이 필요했고, 이에 독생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기까지 대속해 주심으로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해 주셨고, 또한 부활하셔서 새 생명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새로운 신분으로 옮겨주신 그 은혜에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 때 자연히 나는 자신을 죽은 자로 여기게 되고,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에 대하여 산자로 여기게 되어 옛 생명은 죽고 새로운 신분, 새 생명을 가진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된 그 정체성을 날마다 확고하게 인식하는 것이 주님 뜻의 바른 신앙으로 가는 핵심이요 중요한 첫걸음이 되는 것이라 믿사오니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 우리 모든 지체, 모든 기능, 모든 것의 소유권이 하나님께로 넘어갔음을 알고 내가 더 이상 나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했음을 확실히 여길 때 자기 부인의 자리에 이르고 지금까지 내 마음대로 행했던 내가 주인된 자리를 내려놓고 새로운 생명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그 통치 앞에 순종되어질 줄 믿사오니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그래서 옛 창조에 속한 모든 것은 십자가에 정죄하여 버리시고 단절되었음을 날마다 발견하고, 그래서 지나가 버린 것에 연연하지 말고 우리가 그 죽음을 통과한 자로 새 생명의 나라, 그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 나라의 온전한 백성으로 성화되어 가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더 이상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그리스도가 우리의 생명임을 고백하고 내 안에 살아계신 성령님과 교제하며 인도를 받아 그 생명에 순종하며 새로운 생명의 실제를 풍성하게 누리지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사랑하는 주의 백성이 시련과 고난으로 앞길이 보이지 않는 광야의 중심에서 너무나 힘들어 주님께 기도할 힘조차 없는 상황에 처해 있는 지체가 있습니까?
주님, 우리의 입술에 찬양이, 우리 손에는 말씀의 금이 들려있어 찬양과 말씀으로 주권자이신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찬양함으로써 하나님의 통치를 고백하고 선포하며 두려움을 막아내는 방패가 되게 하옵시고, 두려움을 찌르는 말씀으로 무장하여 주님을 기대하며 믿는 믿음으로 믿음의 노래, 승리의 노래, 영광의 노래로 우리가 처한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더불어 그 능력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찬양하며 위로받게 하옵소서. 현재 처한 어떠한 처지에서도 장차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위해 다시 오실 영광스러운 주님을 소망하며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올 한 해를 꿋꿋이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른 아침 주님과 교제의 이 시간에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으로 저희가 지혜를 얻고 마음문이 열리는 귀하고 복된 시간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까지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6장 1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당시에 땅에는 네피림이 있었고 그 후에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로 들어와 자식을 낳았으니 그들은 용사라 고대의 명성이 있는 사람들이었더라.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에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세 아들을 낳았으니 셈과 함과 야벳이라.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그 끝날이 내 앞에 이르렀으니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멸하리라. 너는 고페르 나무로 너를 위하여 방주를 만들되 그 안에 칸들을 막고 역청을 그 안팎에 칠하라. 네가 만들 방주는 이러하니 그 길이는 300규빗, 너비는 50규빗, 높이는 30규빗이라. 거기에 창을 내되 위에서부터 한 규빗에 내고 그 문은 옆으로 내고 상중하 3층으로 할지니라. 내가 홍수를 땅에 일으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모든 육체를 천하에서 멸절하리니 땅에 있는 것들이 다 죽으리라. 그러나 너와는 내가 내 언약을 세우리니 너는 네 아들들과 네 아내와 네 며느리들과 함께 그 방주로 들어가고 혈육 있는 모든 생물을 너는 각기 암수 한 쌍씩 방주로 끌어들여 너와 함께 생명을 보존하게 하되 새가 그 종류대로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각기 둘씩 네게로 나오리니 그 생명을 보존하게 하라. 너는 먹을 모든 양식을 네게로 가져다가 저축하라. 이것이 너와 그들의 먹을 것이 되리라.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네, 6장 전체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기온이 영하 5도입니다. 예. 딱 들어오는데 이제 위에서 직장 생활 오래 하신 형제님과 같이 들어오는데 거기서는 뭐 영하 5도 이런 거는 그냥 말로 진짜 껌이었는데 여기 내려와서 좀 살다 보니 이것도 이제 추워진다고 <laughs> 라고 하더라고요. 어렸을 적에 요즘은 코로나 이후로는 마스크를 다 쓰고 계시니까 그렇게 찬 공기가 바로바로 들어가질 않아서 아마 못 느껴 보셨을 텐데 뭐 이렇게 어렸을 적에 마스크 없이 막 뛰어다니며 놀면은 코로 들여 마시면 코가 쨍해지는 거 있죠. 이게 코털이 순간 얼어버려가지고 오늘 아침에 약간 그런 정도. 근데 이것도 또 익숙해지면은 아무것도 아닌 것. 위쪽 지방에 오래 살다 보면은 항상 이렇게 영하권이니까 겨울에는 익숙해지듯이 지금 오늘 본문에 보면은 죄악이 만연해진 이 모습이 익숙해져 버린 모습이 등장합니다. 창세기 6장은 성경 전체에서 우리 인간에 대한 가장 비관적인 그런 진단이 내려지는 그런 장면 중에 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또 동시에 은혜라는 단어가 그 어느 때보다도 뼈저리게 감동적으로 오는 그런 장면이 등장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고 참 좋다라고 하셨던 이 창조의 감탄이 사라지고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이 가득하셨다라는 이런 탄식의 표현이 대신하고 있는 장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오늘 읽었던 8절에 보면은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는 말씀이 있죠. 오늘 우리는 이 긴 흐름 중에서 이 접속사 하나, 그러나라는 접속사를 주목하고서 오늘 본문을 읽어 내려갔으면 합니다. 6장 5절은 인간의 상태를 이렇게 진단을 하죠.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여기서도 악하다는 부분보다 항상이라는 단어에 주목을 해야 합니다. 가끔 악한 것이 아니고 어쩌다 한 번이 아니고 실수도 아니고 이 본성 자체가 기울어졌다라는 의미의 단어입니다. 항상. 그리고 11절에 성경은 죄의 결과를 이렇게 설명하죠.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제가 이제 바로 그냥 5절로 뛰어넘어가는데요. 1절에서 4절까지 본문을 어쩌면은 궁금해가지고 오늘 아침 설명하려나? <laughs> 라고 기대를 하고 오신 분들이 계실 수도 있습니다. 보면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 하나님의 아들들은 누구고 사람의 딸들은 누군가, 뭐 이런 질문으로서 목사님께서 그 창세기 특강 때도 설명을 해주셨고 종종 말씀을 해주시는데 뭐 여러 견해들이 있습니다. 학자들 사이에 혹은 또 시대적으로 변해왔던 견해들도 있는데 뭐 이 천사들을 얘기한다라는 이 기독교 초창기 때는 그런 얘기들도 있었고, 그리고 셋의 자손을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얘기한다.
뭐 혹은 이제 이 경건한 사람들, 경건한 자손을 얘기를 한다. 그리고 지금 현대 와서는 그냥 이거는 남자를 얘기를 하는 거다. 아들들이라는 남자, 그리고 사람의 딸들은 여자를 얘기하는 것이다 라는 견해까지 흘러왔습니다. 그러면 왜 그 하나님의 아들은 남자고 이 성차별이 아니고 이 하나님께서 지으신 존재라는 의미에서 하나님의 아들 아담이죠. 그죠? 남자를 그렇게 보는 거고, 그리고 여자는 아담의 갈빗대에서 만들어졌으니 이 사람의 딸들이라는 표현으로 썼다라는 흐름까지도 들어가는데, 제가 왜 이제 이렇게 자세히 설명 안 하고 넘어갔냐면 너무 이런 거에 머물러서 우리 시선이 머물러서 큰 흐름에 대한 이해 없이 그럼 네피림은 누구야? 뭐 진짜 음모론 이런 게 있거든요. 우리가 몰랐던 뭐 거인의 집단 뭐 이런 거 있는데 그렇게 이해하지 마시고 큰 체격에 뭐 전사들 싸움을 잘하는 뭐 이런 정도의 이해를 하고 넘어가셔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왜냐하니까 우리가 그 시대를 타임머신을 가지고 가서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중요하다면 하나님께서 다 설명하셨겠죠. 그렇지 않다라는 것은 이 정도로만도 충분하다라는 의미로 그래서 제가 자세히 설명하지 않고 그냥 바로 5절로 넘어간 겁니다. 11절에 그때에 온 땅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한지라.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 죄는 개인으로부터 시작이 되지만 개인의 도덕적인 타락으로 끝나지가 않습니다. 이게 그 개개인들이 모여서 사회의 구조가 되고 또 그것이 구조화되다 보면은 문화적인 또 언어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전체 시대를 오염시키는 시대의 공기가 되죠. 폭력이 일상이 되고 부패가 당연해지는 하나님의 기준이 정말 비현실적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예를 들어서 목사님께서 신앙의 권면을 이렇게 하실 때가 있습니다. 참 조심스럽게 혹시라도 상처받으실까 그래 조심스럽게 한 그 권면에 즉각적으로 이렇게 반박하시는 분들을 제가 가끔씩 봐요. 아유, 목사님 그건 세상에서 그렇게 안 그래요. 그 목사님이나 가능하신 거지 목회자들이나 그런 거지. 이렇게 말해버리면요, 고민하고 생각하고 숙성시키고 다듬고 어렵게 어렵게 한 이 권면이 무색해지는 겁니다. 죄가 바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기준을 얘기하는데 그 기준이 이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것과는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어드는 겁니다. 생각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어떻게 됩니까? 권면하는 사람에게 반박을 하지 않습니까? 그게 그렇지 않다고, 살아보시면 그렇지 않다고. <laughs> 얼마나 제가 그렇게 얘기했다면 저에게 그렇게 말씀하실 수 있겠습니다만은 <laughs> 이제 70대시고 이만큼 사셨는데 살아보면 그 얼마나 더 살아야지.
가능한 것입니까? 그러니 우리가 이런 말씀, 창세기 말씀을 읽을 때, 족보를 읽을 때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이 구약 시대 때에 지금과는 맞지 않은 옛 이야기로만 이해하면 절대 우리에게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뜻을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감동, 성령의 감동이 없다라는 사실. 고대 신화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거울입니다. 효율이라는 잣대를 가지고 여러분은 사람을 어떻게 평가합니까? 지금 현대사회는 사람을 평가하는 것이 효율적이냐 아니냐, 이걸 가지고 사람을 평가하거든요. 성공을 했냐 안 했냐를 가지고 그렇지 못한 약자들은 밀어냅니다. 이게 경쟁으로 또 이어지는 거고요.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셨다고. 12절. 하나님이 보신즉 땅이 부패하였으니 이는 땅에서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행위가 부패함이었더라. 하나님께서 외면하지 않으시죠? 무너진 세상을 그냥 지나치지 않으십니다. 6절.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이것도 좀 우리가 조심스럽게 읽어야 될 구절인데, 하나님이 실수하셨다는 뜻이 아니라는 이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그죠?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전지전능한 하나님께서 왜 이런 실수를 하셨을까? 이런 의미의 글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을 잘못 세우셨다라는, 계획이 완벽하지 못했다라는 그런 얘기도 아닙니다. 어떤 관점으로 보아야 하느냐? 바로 아버지의 관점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인격적으로 사랑하셨다라는 관점에서 이 글을 읽어야 하는 겁니다. 왜 한탄하느냐? 사랑하지 않으면 근심하지 않습니다. 우리와 상관없는 누굴 위해서 우리가 쉽게 근심하지 않듯이, 기대하지 않으면 한탄할 필요도 없습니다. 너 그럴 줄 알았어 라고 미리부터 정해져 있었다라면 그의 행동과 그의 말들을 가지고 한탄할 필요가 없겠죠. 원래 그럴 줄 알았던 존재니까. 하나님의 슬픔은 창조주로서의 아, 내가 실패했구나 라는 무력감이 아니고 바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갖는 상처를 얘기하는 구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심판은 잔혹한 파괴가 아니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는 상태에 대한 마지막 결단으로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를 미워하시지만 죄인을 기계처럼 아무 감정 없이 단칼에 제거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이처럼 항상 눈물과 함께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입니다. 8절은 본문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문장이죠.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이 문장은 절대로 순서를 바꿀 수가 없는 문장입니다. 어떤 해석을 하더라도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라는 이 순서를 바꿀 수 없습니다. 노아가 의로워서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얘기하는 것이죠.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의인의 삶이 시작되었다는 사실. 잘 살면 하나님이 도와주실 거야. 열심히 예배 참석하고 선행을 쌓다 보면 하나님이 정말 감동하실 거야. 지성이면 감천이야. 성경의 메시지는 이와는 정반대입니다. 그런데 아직도 그렇게 신앙을 설파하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혼합주의입니다. 내가 뭘 열심히 해서 사람 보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감동할 만큼의 뭔가를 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은혜를 주신다라는 생각은 전혀 비성경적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붙드시면 그때서야 비로소 내가 의로워질 수 있고 바르게 살 수 있고, 은혜는 보상의 결과가 아니라 변화의 출발점이라는 이 생각을 가져야 우리의 신앙이 건강하게 삐뚤어지지 않게 왜곡되지 않게 나갈 수가 있습니다. 노아 시대는 믿음 생활하기에 그야말로 최악의 환경이었습니다. 의로운 선택을 하게 되면 손해를 받고요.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미련해 보이는 조롱거리가 되던 시대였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정말 비현실적인 삶처럼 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노아는 은혜를 입었죠. 은혜는 환경을 보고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에서부터 출발된다는 그런 사실입니다. 9절에 노아를 이렇게 평가하죠. 이것이 노아의 족보니라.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으며. 완전하다는 말이 흠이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는 말 자주 드렸죠. 최근에 들어서 계속 같은 흐름으로 제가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바로 방향입니다. 완전했다라는 것은 그런 제가 드리는 관점에서 방향이 틀어지지 않고 바른 길로 가고 있다라는 그 사실로 이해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노아는 세상과 같은 방향으로 걷지 않았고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었습니다. 노아의 이 믿음은 기적적인 믿음, 뭔가 어떤 특별한 일이 일어나서 발생했던 것이 아닙니다. 하루아침에 영웅이 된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죠. 아주 오랜 시간 손가락질 당하면서도 묵묵히 설명 없이 구태여 어떻게 뭔가 설득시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 아닌, 전하였고 받지 않는 그 상태는 그들에게 둔 채 오직 하나님께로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으로만 순종해 왔던 겁니다. 갑자기가 아닙니다. 방주가 하루 만에 지어진 게 아니라는 사실 아시지 않습니까? 수십 년의 시간 동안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는 이 일을 반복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믿음이란 순간의 결단이 아니고 내가 오늘부터 믿기로 하겠어 라는 것이 아니고 방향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가는 지속성을 바로 믿음이라고 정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고 명하시죠. 이 명령은 그 당시의 관점으로나 현대의 관점으로 실용적이지 않습니다. 그 당시의 기후라든지 비 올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기술적인 면, 사회적 어떤 인식 면에서도 어느 것 하나 합리적이지 않지만 노아는 묻지 않습니다. 설명해 달라고 떼쓰지 않습니다. 성경은 단순하게 기록하죠. 22절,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믿음은 모든 것을 이해한 후에, 하나님, 제가 이게 궁금한데요. 이거를 이해시켜 주시면 제가 진짜 흔들림 없이 믿겠습니다. 이해한 후에 순종하는 태도가 아니라는 겁니다. 믿음은 이해되지 않아도 내 안에 신뢰가 있기 때문에, 믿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그 직계 가족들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누가 어떤 사람 얘기하더라도, 내 자녀에 대해서, 내 남편에 대해서 얘기하더라도 험담을 하거나 혹은 모함을 한다 할지라도 일단 어떻습니까? 내 가족이니까 그거 그러지 않을 수도 있어. 이거 정확히 확인해 봐야 되는데 라고, 혹은 아니야 절대 그럴 수 없어, 그럴 리가 없어 라고 보통 흔히 그렇게 반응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런 것이 바로 신뢰라는 것의 기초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는 이것보다 더 깊은 신뢰 관계가 있기 때문에 내가 이해가 되면은 그때 믿겠습니다가 아니고 신뢰하기 때문에 이해되지 않지만 믿겠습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이걸 바로 신앙이라 얘기하는 거고요. 노아는 세상을 구원하지 못했습니다. 그의 방주는 일시적인 보호였죠. 왜냐하면 이 이후에 이어지는 내용들을 읽어보면 홍수 이후에도 죄는 다시 나타났고 인간의 타락이 반복되었음을 우리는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노아에서 멈추지 않습니다. 신약 성경으로 넘어오면 베드로전서 3장 20절과 21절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오늘 이 구절을 읽고 오늘 말씀을 맺을까 합니다. 홍수가 심판이었듯 십자가 역시 심판의 자리였다고. 그러나 그 심판을 우리가 아니라 예수님이 받으셨다라고 베드로전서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20절과 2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오늘 말씀과 대조해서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표니 곧 세례라. 이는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하나님을 향한 선한 양심의 간구니라. 우리는 지금 노아의 시대와 다르지 않은, 별반 다를 것이 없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신앙이 선택 상황인 것처럼 여겨지는 이때에 하나님은 여전히 사람을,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과 같은 방향으로 걸어가자고 부르십니다. 오늘 불렀던 찬송처럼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를 여전히 붙드시는 그 은혜를 이 아침 개인적으로 묵상 이어가시겠습니다.